왜, 왜 웃음을 참지 못하지?
아, 데자뷰 데자뷰 같았어. 아까랑 똑같아.
이거 덩굴손 스턴 제가 넣고.
아, 제가 꼬리 칠게요. 예, 준비해 주세요. 차단만 저 비전지기 큰 나무 차단만 박사님이 받으세요.
네.
깨울게.
음.
아유, 또 뭐
아, 이거는 너무 그지같이 보이는데. 연갑 박아요. 두 개 섰다. 한 포 넣었어요. 바닥.
잘못. 아, 이거.
아,
어.
밀칠게.
죽을 것.
데모가 딴 게 들어갔나 보네.
좀 빨랐나 봐.
내 생각에 적은 것 같은데? 그 뭐야. 아닌가? 원래 다 걸려있는 거 다 해제돼?
어, 싹 다 해도 돼.
그래.
그냥 타이밍이.
아, 한 명밖에 안 줬어.
어.
길 다 바꿔 죽은 거야. 제가 해골.
X.
무징.
아, 뭐야.
X 못 자르면 똥 먹음. 아싸.
여기서도 암사가 좋겠네.
암사 바라기 병에 걸리신 거 아니에요?
아, 암사 탈까요?
근데 암사가 딜이 막 근데 암, 정타 흑마도 확실히 딜이 세가지고 차별점이 있긴 해.
암사 탈까요?
대학은 확실히
암사 연습해서 오시죠.
암사 탈까요?
나 암사 조금씩 깨닫는 중.
근데 이 소식은 저도 곧 있으면 암사 가능하다는 거.
<laughs>
이야, 못하는 거야.
아, 정탈이 암사, 암사삽 되면은 베스트긴 하지.
그 베스트인가요? 우리 이신사 체제로 가는 건가요?
아, 이사제?
네.
그러게요.
헤드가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?
거기까지, 거기까지 생각 못한 분바시.
그러게. 음,
아,
레아 레아.
아, 귀칼 봐야 돼.
재밌음?
예. 사네미를 보면 약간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넘어갈게요 제가.
저 넘어와 있어요.
안 넘어가도 되겠다.
만 개?
레이모르 등짝이 넓네요.
와, 적응력 키우기 어려운데.
엉덩이 섹시하다.
어! 깜짝이야.
아니 풀피를.
또 올라와서.
얼굴을 냅다 던져버려.
네, 넘어갈게요. 이거 많이 상계돼 있어서 제가 오른쪽 갈게요.
뭐야? 여기 왜 겹쳐 있어?
됐네?
저 이번에 구출 좀. 옆에 있어요?
유통도 올라와서
응,
너무 안 좋.
나이스.
밀 수 있나요?
애매하네.
밀 수 있는 것 같아.
해봐.
음, 이건 될 듯?
밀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십칠 턴이라서.
이거 남을 듯? 여러분이 남습니다.
음... 이거는 진짜 장신구 없어도 되게 칠십칠이니까? 나갔다 오면 이상 안 될 것 같은데?
돼야지.
아, 그치.
아, 근데 내가 아들이다. 어, 나이스. 생길게.
이것도 한 번에 되지 않을까? 사실?
됐음?
얍.
엽.
네.
광선 너는 중
쟤가 안 오긴 하네.
제가 수호자 볼게요. 차, 그 얼음 그 속박하는 거.
하면 잔다 나.
에어본. 이거 안 된다. 차단.
어?
아, 아, 잠깐만.
피했어.
야 이거 수 아.
넣었어. 넣었어.
와 이거 근데 흑마 어떻게 살았냐?
뭐야 아까 누가 보는 거 아니었어? 얼음.
차단은 쿨이 안 오던데요?
안 온 듯? 예. 쿨이 안 왔음. 아까
네, 내가 안 돌았어.
아까 제가 겪은 일이죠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인가요?
모든 일에 감사하라.
모감?
와.
아, 없다.
C C C
괜히 썼다.
내가 자를게. 이번 것도 내가 자를게.
C C C C C
이제 없음?
씨씨
C C C C C C
씨씨. 혹시 씨씨 해보셨나요?
C C C 씨씨가 그 먹는 씨씨 말하는 거죠?
아니요. 캠퍼스 커플이요.
어, 쉣. 그런 거 함부로 하는 거 아니라고 배웠습니다.
<laughs> 그거 해서 좋은 꼴 나는 사람 없다고는 하던데.
난 코드 기어스.
그렇긴 해.
헤어지면 답도 없대요.
<coughs> 군대 가면 되죠.
<laughs> 도피처가 군대인가요?
네, 군대 가면 되지. 갔다 왔는데도 그런다. 그럼 자퇴하면 되지.
어? 나 데스, dead flag. 오 됐다.
짜잔.
아, 씨발.
어 뭐야.
으액.
걸리겠는데?
어.
나 안 가.
미친.
소시스, 나이스.
애들
살았죠?
뭐야, 어떻게 다 잘 사네?
저
고수.
방금 제 날개 날갯짓 컨트롤 봤어요?
자판기로 변했어요.
<laughs> 방금은 불구경하는데 되게 잘 산다.
몰라. 내가 뒤질 뻔했어.
나 자요. 안 자네. 보라예요.
에? 자긴 했음.
아래 아래.
오 반응이 빠른 건가? 여러분 탄압.
살았어.
다음 꼬리치기 저 할게요.
제가 녹여드릴게요.
제발. 고리했고 차단 받고
아이 놀래라.
둘 죽고
밀치고
나 떴고.
소부씨한테 또 넣었고
오케이, 애들 다 셔터, 셔터 냈고
소부씨님 저 텐션 됐고
갱뱅 해버리고.
줄 넣고
뭐라?
하.
Fuck you man.
마지막 에메랄드 꽃까지.
<clears throat> 원래 블러드 여기 아니었나? 빨라서 무슨
이번에 한
에, 너무
어.
날라왔고.
저희 진도가 너무 빨라서.
진도가 너무 빨라요.
조커님 너무 빨라요.
우리 탱커님 장신구 빠져있으니까 바로 역수 한번 딱 걸어주고.
그 서브로 봐줘야 돼요.
블러드.
차단.
블러드.
에, 차단 서브로 보는 중. 근데 저는 지- 일단 쿨이긴 해요. 아까 처음에 잘라서.
보는 중. <coughs> 봤음.
네. 다음 거 제가 볼게요.
응, 뭐지? 나 소 섰었네? 일 분 사십 초 남은.
다음 차는 제가 볼 거고.
어.
아니 제가 볼게요. 제가 볼게요. 저 왔어요.
오케이. 똥개 근데 참고로 잘 살아있긴 해요.
그
아, 목 정말.
이거 진도가 너무 빨라 가지고 콜키가 안 맞는다.
아이.
X 속박 누구?
나요.
먼저 걸어놔 이거.
왜요? 강원전에? 오케이.
징 없는 거 속박 누구?
제가 봄.
어,
음, 흑마랑 흑마랑 예.
첫 차단 제가 봄. 잘했고.
나 힐 나 수호 줘.
어, 아직 남음.
내가 드렸어요. 연갑 받았고. 네, X 볼게요.
법사 받고.
굿.
X에 언저 걸려있죠?
얍.
탱커 살려야 된다. 흑마 풀기 온?
들어가는 중.
예, 켰어요.
S.
잘했고.
나이스 샷. 와우. 와로 데미.
나이스 샷.
어, 아, 씨발.
오!
와.
천사가 산다.
아, 수업 안 준다고 죽여버린 거죠?
천사의 도시다. 천사의 도시.
요정 뒤편에 천사가 살아요.
부활 좀. 나 소리망치 좀.
아? 아,
소리망치.
음, 아, 여기요. 살다 살다 내가 수리망치 꺼낸 날이 오네.
당겨요.
네.
저 이번에 그 서브 타겟에 대혼란 걸거든요. 접 해볼게요.
침묵. 아 없다. 공포. 다음 내가 첫 차단.
아, 벌써 딜 안 들어가네. 어, 됐다.
잘해 주고.
얍.
공포. 음.
아, 졸립다.
이득 없는 행위라 얼마나 지루한가.
십칠 단인가요?
예.
어. 이번 주 초만 해도 하늘빛 십칠 단만 깨도 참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지능 좀.
팽이.
음, 반대편. 사방 없어요.
법사.
아,
아, 까비.
성 걸었고.
저 왔어요.
음.
저 왔어요. 이거 갔네요. 다음에 제가 볼게요. 뭔데?
팽이.
빼주시면 감사.
이건 그냥 가게 냅두는 게 아니다.
아.
빼자.
쎄 한 방이라도 더. 어, 이거 한번 더 쓰고 가네. 와, 혹대 두 방 더 넣었다.
이거는 쿨기 털기 좀 아깝잖아요. 그쵸?
그쵸.
그지?
네.
어차피 너 여기서 안 털잖아.
털 생각도 없긴.
<laughs>
<laughs>
그거 왜 물어보?
이번에는 아끼나?
얍.
장투? 상투를 아끼냐고.
어, 아끼긴 해요. 예.
네.
근데 어떻게 빼야 되지? 이거 얼음장이라서 나 가만히 서 있, 서서, 어, 서서 하지 못하는데.
그럼 그냥 사제가 빼.
어, 어.
사제가 빼.
아니다. 아, 아니다. 해줘요.
수약, 어, 법사 어딨어?
아, 관문 안 타야지.
<clears throat>
매즈.
내가 공포.
우리 쪽으로 쏠 것 같지 않아요?
정답. 얼음빵!
뺄 준비. 걸어서 가자. 관문 타지 마.
지능점. 나이스.
왜 빠졌지? 아, 너무
아까 있어서.
님 어차피 죽 님 어차피 어차피 죽을 건데.
어?
음 빼봐.
땡긴다.
응.
말해줘.
어 됐어요.
쟤 나주, 나 죽이러 오는데?
또 걸렸는데?
어, 또 가는데? 아니, 왜 걸림?
너 관문 타지 말랬지 내가. 너 탔지?
네.
그렇긴 해요.
말을 왜 안 들어 너?
어, 그냥 뛰어.
어? 왜 말을 안 듣는 거야?
관문 때문인가? 아, 한 번도 이런 적 없었는데.
아니 아니 왜 말을 안 들어? 지금 그 관문 때문인지를 지금 그 관문 때문인지를 확인하려고
항상 오면 영갑 낄게요.
이거 관문이랑 얘 근데 이 새끼 너무 중앙으로 어떻게 뛰어오던데?
그렇게 말씀하셔도 걸어가면 안 걸린다는 건 이미 증명된 사실.
와, 존나 아파.
나는 제대로 뺐음. 시, 어그도 제대로 풀.
아니 레이드 공장이었으면 욕 개먹는 거 아님? 정탈님? 말 말한 거 안 들으면? 인정하시죠? 해 안 해?
하지만 메이트 파티 와서 아무런 문제 없었죠 전.
네? 뭔 개소리예요.
<laughs>
뭘 문제가 없어. 거기서도 신명나게 죽더구만.
화내지 말아요.
오픈 오픈 파티에 가야 돼.
고수들이어서 이제 서로의 실수를 잘 커버해 주는 거죠. 거기는 고수들이니까.
화내지 말아요.
에이.
혼냈으면 동현이를 혼냈지 저는 절대 안 혼냈죠?
<laughs>
사이가 좋네요.
아 나한테 그래. 아.
그거 투명했으면 됨.
없음.
까비?
근데 이상 몇 분 남았어?
십 분. 아니다. 십삼 분, 십이 분 삼십 초 정도.
아하 오케이.
그 털었고.
뭐야 오 분 남으면 이상이야?
아 잠깐만.
어 그럴 리가 없는데. 아까 저거 한 마리 패스 못한 거 좀 큰 거 같은데.
아, 죽겠다.
어. 응, 안 죽어. 응, 이제 죽어.
제발. 어 오케이.
아이, 저 국- 국내에서 이 위예요, 레이드. 그 정도 봐도
어, 일 위는 누군가요?
이래요?
당연히 나지.
티동님인가?
아마드라실은 티동님이고요.
<clears throat>
다, 난 다 이 위임. 만년 이 위. 아벨, 그 뭐야. 사카레스는 그 영등턴, 그 영구정지, 영구정지.
영등. 엄마야, 깜짝이야.
죄송.
불범님이랑 하시는 증강선이 일 등.
방벽.
아, 또 흑마 때문에 렉 걸리네.
어, what the fucking guys.
아까 신경기 없어요.
<laughs> 어쩌라고요?
해요.
네, 알겠어요.
해요.
어디 가요?
아우 감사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계속 없음. 해요.
아이, 아, 귀찮게 진짜.
아, 아, 공격이 자체네. 살려줄게요, 살려줄게요.
Help.
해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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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줬어.
아 맛있다.
<laughs> 진짜. "Help help." 이래 가지고 씨발 다 받아 가지고 시돌 썼는데 피 하나도 안 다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와, 이걸 보고 있었어요?
아 그만 훔쳐봐요.
아, 너무 빨리 빼신 거 아니에요?
지금 가세요.
아, 아까울 거야?
어, 야, 아직 쓰지 마. 방역, 외침하지 마.
아니 안 가는 게 낫지 않을까?
아, 안 가.
이상해야 되잖아.
음, 지금 내
이거 이상 이상 칠 분 삼십.
왜?
칠 분 삼십 초
<clears throat> 되나?
블러드가 있기는.
될 것 같은데?
러드 쓰고 근데 이거 내려왔을 때 써야 될 듯?
왜 쓴다고?
풀기는 내려왔을 때 쓰.
어? 아니 저거 막내면 써야지.
막내면 쓰는 게 낫지 않나요?
막내에서 써야지 블러드. 풀기는 내려왔어.
아, 오케이. 응.
근데 사실 이상할 생각이라면 얘한테 쓰는 게 맞긴 해. 이거 법사도 쿨기 있어? 내려갔다 올라오면?
있어. 지금 있어. 어, 지금 있어.
아 그러면 이번에 쿨기 쓰 블러드 쓰자.
법사 구출.
아.
못 끼겠나?
따뜻해요.
블러드?
풀기 쓸게요.
넵.
네.
나도 있어서.
죽여버려. <clears throat>
진짜 맛있겠다, 불.
삼십사 초? 되나?
이번에 대 의미가 있다 블러드 턴 거.
빠지긴 했는데.
채우는 중.
<clears throat> 밀려면 결국 돌아오는 쿨기를 써야 한다. 안 되겠는데요?
음 올려보내. 어쩔 수 없지.
아,
제발 폭탄방 맞으면 아, 새끼야.
아, 에어로 맞췄는데.
몇 분 남았어?
사 분 사십 초.
사 분 사십칠 초.
사 분 사십 초.
해볼만 하네.
빨리 닦고.
내 블러드가 없어.
괜찮?
아니야.
갬블 있어. 아, 이러면 칠십오 퍼센트 그냥 터는 거 똑같이 해야겠다.
음. 경찰이는 반에 털어.
분반이 저 신도 있어요 혹시?
때린다.
아, 나 탄화는 중. 사십 퍼센트.
이미 쳤음.
뛰어내리.
그냥 딜 약간 부족해도 때린 다음에 그냥 빨리 바닥을 빼버리는 게 낫겠다.
그냥 바로 빼버려.
어.
그게 왜냐면 딜러들이 그거 신경 쓰면서 또 딜을 못 넣어.
빨리 바닥이나 나와라.
뭐야.
<coughs>
어 나 잠깐만.
아 미친.
어.
아 컴 컴인 줄 알았네.
나 방금 컴퓨터 살짝 꺾 끊겼는데? 나도 멈췄는데?
컴퓨터 멈췄다고요?
아 근데 다시 돌아오긴 했어.
어 저 저랑 똑같은 현상이.
아, 잠깐?
갑자기 나도 생존기?
자.
잘 모였네. 나 영갑 박아놨다.
진짜 이렇게 나오지.
야 흑마 왜 썼어? 너 오십 퍼센트 라니까. 으.
어.
어 오십 퍼센트.
아으.
아 이거 늦었는데?
내 갬블 있긴 해. 갬블 있긴 해.
아 오케이.
근데 갬블이 밀어주진 못할 것 같아. 어쨌든 잘 나오기도 잘 나오기도 해야 되지?
제가 최대한 그거 아 모아 모아서 해볼
지금 빨리 그냥 그냥 이 쿨기 안 꺼졌죠?
네.
다 꺼짐.
빼야 된다 이거. 딜 컷해. 컷해.
해상 올리?
아예 컷해. 됐다.
예? 해요?
해요.
어? 나 위치는 안
잘 나오긴 했는데. 어둠 밟고.
됐어? 잘 나오면 됐다.
이상한데?
풀기 와?
<clears throat>
이제?
법사 쿨기
어 다음은 얼 얼 얼핏 이십 초.
보여?
법사 쿨기 무조건 올 듯.
네, 무조건 와요.
장난 안 와.
근데 여전히 잘
저는 나도 칠게요.
하지만 하지만 저는 물약 있어요.
모여줘야 되는 거.
칠칠게. 나와도 돼요? 딜 살짝만 천천히.
물약도 있으니.
아 안 강해. 어. 이거 해도 돼요?
시작.
저기 하나 온다 바닥.
영갑 싹 다 박아버리고.
이거 이쁜데
왜요?
각 더럽게 이쁘네.
나 하는 법 깨달았어.
이제 깨달으면 아니에요?
이거 내가 여태 자원을 쌓 쌓는 스킬을 본체에다 꼽으면서 했는데 저 멀리 동떨어진 거에다 하면서 한 거였네.
이상완.
<clears throat> 예.
와.
잘 가라.
이상 하면 특 울다만 줌.
아, 과연, 누구 노래지?
멜타로스.
델타?
괜찮.